안녕하세요. 어린이 안경 전문 매장 윙크안경 박선생입니다. 오늘은 근시 진행 억제렌즈 마이오스마트 렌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아동 청소년 근시 유병률이 약 65%에 해당하는 나라입니다. 근시 원인으로는 부모님이 근시를 가지고 있는 경우 자녀에게 유전되는 유전적 이유도 있지만 근래에는 지나친 독서, 학업 스트레스, 교육의 디지털화 등 길어진 실내 생활로 인해 환경적인 요인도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코로나 팬데믹 경우에도 집에 많이 있다 보니까 근시 유병률이 2배 이상 증가했다고 영국 안과 과학저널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고도 근시하면 그저 두껍고 눈이 작아 보이는 안경 렌즈를 생각하시는데요. 고도 근시는 각막이 얇은 케이스가 많아 망막 박리라든지 녹내장, 백내장 같은 안질환 발병 가능성도 정시안에 비해서 발병률이 높습니다. 많이 알려져 있는 질환인 만큼 얼마나 위험한 질환인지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런 안질환 예방을 위해서는 근시 진행도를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망설일 이유가 없겠죠. 일반 싱글 렌즈는 안경 착용 시 중심부의 빛이 망막에 맺혀 원거리에 선명하게 보이지만 많은 빛이 망막 뒤에 맺혀 원시성 흐림을 유발합니다. 이는 눈이 안축장을 성장하도록 반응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상적인 교정 형태는 어떤 것일까요? 최근 논문들에 따르면 근시성 흐림이 근시 진행을 억제한다고 밝혔습니다. 호야 마이오스마트 렌즈는 특허받은 DIMS 테크놀로지로 안전하고 편리한 방법으로 안축장 길이의 성장과 근시 진행을 효과적으로 억제합니다. 마이오스마트 렌즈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통 중심 9.4mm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에는 우리가 멀리가 잘 보일 수 있는 원형 도수가 들어있고, DIMS zone에는 3.3mm 정도 되는데 그 부분에는 고밀도로 분포된 근시 진행 억제 세그먼트가 들어있어 멀리는 선명하게 보면서 근시는 진행 억제를 동시에 구현합니다. 두 개의 초점을 통해 선명한 시야와 근시 억제 효과를 동시에 구현한 겁니다. 2년차부터는 마이오스마트를 착용한 참가자들의 근시 진행이 현저하게 느려짐이 확인되었습니다.
이거는 임상 결과입니다. 그럼 호야 마이오스마트만 착용하면 되냐? 그건 또 아닙니다. 한 가지 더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정밀한 피팅입니다. 전국에 안경원은 많이 있지만 어린이 안경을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매장은 별로 없습니다. 어린이를 위해 정밀한 피팅을 하려면 아이의 얼굴에 잘 맞는 안경테가 필수적으로 필요하고요. 거기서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알맞은 사이즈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알맞은 사이즈를 선택하시게 되면 안경 렌즈의 중심 9.3mm를 통해 원거리는 깨끗하게 볼 수 있도록 안경을 정밀하게 피팅을 합니다. 윙크 안경은 어린이 안경 전문 안경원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윙크 안경에 방문하시면 다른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시는 관리 시기가 빠를수록 좋습니다. 한국 식약처에 유일하게 허가받은 호야의 근시 억제 렌즈를 어린이 안경 전문 매장 윙크 안경에서 만나보십시오. 이상 어린이 안경 전문 매장 윙크안경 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